위드미니, 안녕하세요. 위드미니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세요. 미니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 오현석 과장입니다. 자, 오늘 3월 25일 월요일 드디어 미니 클럽맨 파이널 에디션 미니샵 온라인 런칭 날입니다. 자세한 상품 정보가 이제 나왔고, 그 다음에 국내 판매 물량도 나와서 지금 이제 오늘 런칭을 앞두고 이렇게 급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제 개인 채널인 미니슐랭에서 이 클럽맨 파이널 에디션에 대한 예측 정보 그리고 제 생각을 잠깐 언급한 적이 있는데, 지금 위드미니에서는 한국에 이제 출시하는 공식 가격 및 정보 그리고 물량까지 이렇게 한 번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클럽맨 파이널 에디션은 클럽맨 1500cc 클래식 모델하고 클럽맨 S 2000cc 이렇게 두 가지 모델로 한국에 출시하게 되었고요. 금액은 1500cc 클래식이 4,700만원, 2000cc 클럽맨 S 모델이 5,520만원, 이렇게 두 가지 모델 총 세 가지 컬러로 출시하게 됩니다. 컬러는 Enigmatic 컬러랑 그리고 Melting Silver 컬러, 그리고 Nanook White 컬러로 총 150대를 한국에 판매할 예정입니다. 이 클럽맨 파이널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1969년도부터 이제 2024년도까지 곧 이제 단종을 앞두고 있는데요. 이렇게 미니와 함께 했던 클럽맨을 마지막으로 만날 수 있다는 그런 모델로 이제 기억이 될 것 같고, 그리고 그동안 이제 미니에서 이 클럽맨을 또 주력 모델, 하나의 주력 모델로 판매했었는데 그 마지막을 끝마치는 그런 에디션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제 영상에도 누차 언급을 드렸었는데 이 외관 다시 한번 간단하게 보고 갈게요. 전면은 이제 그 사선 스트라이프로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고, 사이드도 마찬가지, 그리고 후면에도 이 파이널 에디션이라는 레터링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. 휠은 기존에 이제 Untold 에디션하고 디자인은 똑같지만 브론즈 포인트를 살려서 더욱더 젠틀맨의 모습으로 약간 만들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이 F54 클럽맨 같은 경우에는 2016년도에 런칭을 최초 했었고, 중간에 이제 테일 라이트 뒤에 후미등 그 영국 국기로 바뀐 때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이렇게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. 2016년부터 지금까지 이 모습 그대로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가 이번에 이제 파이널 에디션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요. 일단 휠은 브론즈 포인트를 넣었기 때문에 Enigmatic 컬러랑 그리고 Melting Silver 그리고 Nanook White 컬러랑도 굉장히 조화가 잘 되고, 또 남성분들 또는 여성분들이 구매하시고 타셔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기본적인 세부 옵션 같은 경우에는 시트 name도 이렇게 나왔더라고요. 미니 Yours Lounge Dark maroon 시트입니다. 기존의 몰트 브라운 시트보다 한 두 톤 정도 더 어두운 그런 배색이고요. 어깨랑 이렇게 닿는 부분에는 그레이 톤 패브릭 소재를 이용해서, 그리고 내구성하고 디자인 이렇게 더 이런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썼다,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쿠퍼 모델하고 쿠퍼 S 모델하고의 옵션 차이는 크게 6가지 정도 있고요. Adaptive 서스펜션이 쿠퍼 S에 들어갑니다. Adaptive 서스펜션이란 driving mode에 따라서 전자식으로 서스펜션에 이제 신호를 주게 됩니다. 그 신호에 따라서 서스펜션이 이제 미세하게 조정되는 그런 부분이 파이널 에디션 S 모델에 들어가고요. 그리고 steering wheel에 또 이제 paddle shift도 S 모델에 장착이 됩니다. Active cruise control 또한 이제 S 모델에 장착이 되고요. Head-up display, 그리고 내비게이션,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스피커 12개는 클럽맨 파이널 에디션 S 모델, 이렇게 총 6가지가 클래식하고 S 모델의 옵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제가 오늘 오픈이 되는 시점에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 3월 25일 오후 3시 미니샵 온라인에 가시면 이제 선착순으로 모델, 색상 결정하시고 출고 받으실 수 있고요. 금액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클럽맨 클래식 1500cc 모델은 4,700만 원, 그리고 클럽맨 쿠퍼 S 모델은 5,520만 원, 이렇게 두 가지 모델 선택 가능합니다. 구매하실 분들께서는 이제 코오롱모터스 그리고 미니 삼성전시장 저 오현석 과장을 선택하시면 특별한 혜택 그리고 특별한 선물 많이 준비해 놨으니까 꼭 연락 주시고 예약하시기 바랍니다. 예약은 샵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체는 따로 안 되고요. 오로지 이제 카드 결제만 가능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클럽맨 그동안 미니에서 한 축을 담당했던 모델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다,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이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이 에디션을 그냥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자면 가장 최근에 나왔던 에디션들 중에는 그래도 가장 가치 있는 에디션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뭐 사실 개인적으로 금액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도 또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시면 정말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그냥 뭐 제 사견이긴 한데 제가 계속 저도 갖고 싶다고 저도 갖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. 구매 포인트도 좋을 것 같고, 추후에 저희 이제 위드미니 영상에 파이널 에디션이 미니 삼성전 시장에도 전시가 될 예정입니다. 뭐 쇼츠라든지 아니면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실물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미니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위드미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